안녕하세요. 천지부동산 김석상입니다. 증여를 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. 주택이 여러 채인 분들한테 세금이, 보유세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그러면서 증여를 했어요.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도 있었죠. 지금 안 하면 나중에 하게 되면 증여세를 더 많이 내게 돼. 지금은 몇 년인데 오늘 이후에는 몇 년으로 더 기간이 늘어나게 돼. 이러다 보니까 주택을 두 채, 세 채, 여러 채 갖고 계신 분들은 증여를 앞당겨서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십시다. 이날만큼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억을 하자. 2023년 1월 1일. 이 날을 기준으로 해서 증여의 강도가 달라집니다. 2022년 12월 31일까지 증여를 받은 물건에 대해서는 보유기간이 5년이에요. 5년 이상만 보유하면 증여해준 부모님한테, 통상적으로 부모님이 자식한테 증여를 하니까 증여해준 부모님한테 별다른 피해가 안 가요. 근데 2023년 1월 1일 이후에 증여받은 분들은 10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법이 개정이 된다 해서 저도 많은 분들한테 증여를 할 거면 지금 빨리 하십시오. 23년 1월 1일이 되기 전에 빨리 하세요 라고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. 자, 오늘은 이제 23년 11월 달이에요. 언젠가 아들한테 증여를 해줬다. 이분은 2주택자였습니다. 그런데 이 아들도 이미 주택이 한 채 있었고 부모님한테 주택을 또 한 채 받은 거예요. 근데 아들이 또 무슨 일이 있는지 이 증여받은 주택을 팔겠대. 왜? 내가 갖고 있는 거는 이만한 건데 증여받은 거는 요만한 거예요. 이것도 큰 겁니다. 근데 이 증여받은 거를 지금 팔겠다는 거죠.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번쯤은 짚어봐야 된다 이거예요. 아들은 아들대로 뭐 증여받은 거 내가 내 마음대로 팔면 되지? 그게 아니라는 거죠. 만약에 부모님이 2주택이었다. 그러고 그런 상태에서 아들한테 한 채를 증여를 했어. 한 채만 남았네? 나 그럼 1세대 1주택으로 내가 여기에 거주를 했던 거니까 양도소득세가 얼마 안 나오네? 라는 생각에 팔았네? 큰 틀에서 양도세 비과세죠. 그러면은 이 기간이 2023년 1월 1일 이전에 증여를 한 거면 최소 5년 이상을 아들은 가져갔어야 되는 거고, 다행히 23년 1월 1일 이전에 증여한 거였어요. 그 부분에서 부모님이 내 집을 팔았어. 이 상황에서 아들이 이 증여받은 주택을 증여받은 날로부터 5년이 되기 전에 팔아버린다. 이렇게 되면 부모님은 독박을 쓰는 겁니다.
자, 제가 여기에서 뭐 양도세 강의를 하려는 것도 아니고 세금이 얼마인데 얼마가 더 나올 겁니다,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것도 아니에요. 큰 틀에서 흐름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부모님이 자식한테 증여를 했어. 증여받은 자식은 이 증여받은 주택을 매도를 하게 될 때 앞뒤 관계를 따져보고 최소한 부모님한테 나 이거 팔 거예요 라고 말은 하고 진행을 하시라는 거예요. 증여받은 사람이 이거를 5년 이내에 팔아버렸어. 그러면 증여한 사람, 즉 부모님이 이 주택을 판 걸로 인식을 해버립니다. 세법에서. 그렇기 때문에 증여받은 여러분들 내 거라고 막 파는 거 아니에요. 반드시 세무사하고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. 부동산에 이 물건 내놓을 때 뭐 거기 대표는 아무 얘기 안 하던데요? 당연하죠. 이미 저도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지만 이미 그런 물건이 나한테 접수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매도하는 분이 그 양도세 관련해 가지고 충분히 이해하고 알아보고 나한테 물건을 의뢰하는 거겠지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 어느 누구도 당신 어때요? 상황이 어때요? 이 주택이에요? 이 주택은 언제 어디서 산 겁니까? 아, 증여받았어요? 부모님은 이 주택을 증여하고 나서 부모님이 갖고 있던 주택을 팔았어요? 이런 거 안 물어봐요. 자, 증여받은 분들.